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소개. 치오르바 드 소야 프라지타 Ciorbă de soia FRIPT는 루마니아의 전통적인 수프 요리로 튀긴 콩을 주요 재료로 사용합니다. 이 요리는 깊은 맛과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며 식사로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 다양한 채소와 향신료를 함께 사용하여 맛을 더욱 풍부하게 합니다. 재료 선택 및 손질. 필수 재료. 1. 콩 튀기기 위한 마른 콩을 사용합니다. 2. 양파 중간 크기의 양파 2개. 3. 당근 중간 크기의 당근 2개. 4. 샐러리 줄기 2개. 5. 토마토 잘 익은 토마토 3개. 6. 감자 중간 크기의 감자 2개. 7. 피망 빨간 피망 1개. 8. 마늘 다진 마늘 3쪽. 9. 파슬리 신선한 파슬리 1줌. 10. 레몬 주스 신선한 레몬 1개의 주스. 11. 소금, 후추, 파프리카, 월계수잎 각종 양념. 12. 식용유 콩을 튀길 때 사용합니다. 재료 손질법. 1. 콩은 물에 담가 하룻밤 동안 불려줍니다. 2. 양파는 잘게 다집니다. 3. 당근과 샐러리는 얇게 썹니다. 4. 토마토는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썹니다. 5. 감자는 껍질을 벗기고 작은 크기로 자릅니다. 6. 피망은 씨를 제거하고 잘게 다집니다. 7. 마늘은 곱게 다집니다. 8. 파슬리는 잘게 다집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1. 큰 냄비 수프를 끓일 때 사용합니다. 2. 프라이팬 콩을 튀길 때 사용합니다. 3. 도마와 칼 재료를 손질할 때 사용합니다. 4. 국자 수프를 뜰 때 사용합니다. 5. 작은 그릇 양념을 섞을 때 사용합니다. 조리기구 사용법. 1. 큰 냄비는 재료가 잘 섞이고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충분한 크기를 선택합니다. 2. 프라이팬은 중불에서 예열하여 콩을 고르게 튀깁니다. 3. 도마와 칼은 재료를 손질할 때 날카롭고 깨끗한 것을 사용합니다. 4. 국자는 수프를 떠서 그릇에 담을 때 사용합니다. 5. 작은 그릇은 양념을 미리 준비해 두는 데 유용합니다. 구체적 조리 단계. 1단계 콩 준비 및 튀기기. 1. 불린 콩을 물에서 건져 물기를 빼줍니다. 2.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서 예열합니다. 3. 콩을 프라이팬에 넣고 노릇노릇하게 튀깁니다. 4. 튀긴 콩을 키친타월 위에 올려 기름을 뺍니다. 2단계 야채 준비. 1. 큰 냄비에 약간의 식용유를 두르고 중불에서 예열합니다.
2. 다진 양파, 당근, 샐러리를 냄비에 넣고 약 5분간 볶습니다. 3. 다진 마늘과 다진 피망을 추가하여 약 2분 더 볶습니다. 3단계 토마토와 감자 추가. 1. 잘게 썬 토마토를 냄비에 넣고 약 5분간 볶습니다. 2. 작은 크기로 자른 감자를 냄비에 넣습니다. 3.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4단계 수프 끓이기. 1. 냄비에 물을 부어 모든 재료가 잠기도록 합니다. 2. 월계수잎, 소금, 후추, 파프리카를 넣고 끓입니다. 3. 물이 끓으면 불을 줄이고 약 30분간 중불에서 끓입니다. 4. 감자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입니다. 5단계 마무리 및 서빙. 1. 튀긴 콩을 냄비에 추가합니다. 2. 신선한 레몬 주스를 넣어 맛을 더합니다. 3. 잘게 다진 파슬리를 추가하고 잘 섞습니다. 4. 수프를 그릇에 담고 따뜻하게 서빙합니다. 음식 조리 시 꿀팁 및 주의사항. 꿀팁 1. 콩을 튀길 때 불을 너무 세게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중불에서 천천히 튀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수프에 더 깊은 맛을 원한다면 채소를 볶을 때 약간의 토마토 페이스트를 추가해보세요. 3. 레몬 주스는 수프가 끓인 후에 넣어야 신선한 맛이 살아납니다. 주의사항. 1. 야채를 볶을 때 타지 않도록 자주 저어줍니다. 2. 콩을 튀길 때 기름이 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3. 수프를 끓일 때 물이 너무 많이 증발하지 않도록 뚜껑을 살짝 덮어줍니다. 유사 추천 요리. 치오르바 드 소야 프라지타와 비슷한 요리로는 치오르바 드 베프 CIORBT 버트가 있습니다. 이 요리는 소내장을 주재료로 한 수프로 크리미한 맛과 독특한 풍미가 특징입니다. 또한 치오르바 드 레가테 CIORBT legume는 다양한 채소를 사용한 루마니아의 전통 수프로 건강하고 가벼운 식사로 추천할 만합니다. 마이너스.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 주제도 기대해주세요. 여행 없이도 즐기는 글로벌 미식 여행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WXCOK WXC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